시간이 되었습니다. 반주에 맞춰 묵상하심으로 수요 새벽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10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어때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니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아멘. 우리가 함께 나누실 말씀은요, 사도행전 15장 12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을 깨우게 하시고 이 추운 날씨에도 주님 전에 나와 주님 앞에 엎드린 모든 하나님의 권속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 그리고 이 노원구 땅에 주님 사랑하는 우리 교회를 세웠사오니 주님께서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영광이 임하기를 원하오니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이를 위해서 기도하며 애쓰며 봉사하며 주의 도를 전하오니 주님께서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함께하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2025년 어느덧 시작한 지 15일이 지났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서원했던 것들, 헌신하겠다고 다짐했던 모든 것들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주님의 능력으로 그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나눌 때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하루 또 오늘 한 날도 주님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허용해야 될 것이 있고 혹은 그에 대해서 아이들에게 대해서 자유를 줘야 될 경우가 있습니다. 공공생활에서 식사를 하러 가는 식당에서 아이들이 식사할 때 식사 예절을 지켜야 되겠죠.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에서 아이들이 크게 떠들고 혹은 장난칠 때는 이건 아니다 라고 지킬 건 지켜야 되지 않겠냐라고 다그쳐 가르쳐 그 아이를 가르쳐야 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때로는 그리고 어떤 이제 아이들의 어떤 생활을 할 때는 혹은 어른들이 양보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때도 지킬 것과 혹은 양보할 것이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초대교회가 겪고 있었던 상황, 중요한 논점을 다루면서 우리 신앙생활에서도 반드시 지켜야 할 핵심과 양보해야 할 부분을 깨닫고 더욱 성숙한 신앙으로서 성장할 수 있는 말씀을 나누는 계기가 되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15장은요, 이방인 신자들이 율법의 일부를 지킬 것인지 여부에 대해서 논쟁의 내용들이 기록되고 있는데요. 이 논쟁들은 예루살렘에서 열린 예루살렘 공회에서 다루었습니다. 먼저 바울과 바나바가 이방인들에게 행한 하나님이 행하신 이적, 기적, 그 기사들을 증언하고 그에 대해서 그 얘기를 들었던 모든 유대인들이 잠잠해졌습니다. 이후에서 야고보가 나서서 이방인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이방인 백성들에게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인정해 주었다는 것을 그들에게 제안하면서 이방인 신자들이 지켜야 될 것들에 대해서 야고보가 선언하는데요. 사도행전 15장 20절 말씀인데 같이 읽겠습니다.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몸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오늘 본문에서 가장 큰 논쟁점은요, 이방인 신자들이 얼만큼 유대인의 율법을 지켜야 하는가였던 것이에요. 몇몇 유대인 신자들은요, 이방인들도 할례를 받아야 된다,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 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래야지 너희들이 우리 하나님 교회 안에 들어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던 것이죠. 하지만 이런 주장은요, 유대교와는 전혀 상관없던 이방인 신자들에겐 어때요? 큰 부담이 됐던 거예요. 굳이 할례를 받아야 되냐? 복음의 자유와 은혜의 본질을 훼손할 위험이 있었던 것이죠. 왜 믿는 것과 할례와 율법과 무슨 상관이 있느냐? 라는 큰 부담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는 이를 강하게 반대했습니다. 이방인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구원을 받았음을 강조했고요. 그래서 예루살렘의 회의에서 야고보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이방인들에게 아주 최소한 요구를 구하는데 20절의 말씀과 같습니다. 우상의 더러운 것 먹지 마라. 음행을 하지 마라. 목매어 죽인 것, 피를 멀리하라 라고 그들에게 최소한의 요구를 한 것이죠. 유대인 신자들과 공동체 생활을 할 때, 같은 교회 안에 들어갈 때 필요한 최소한의 조치였던 것입니다. 부담을 주지 않고 이방인 성도들에게, 이것이 얼마나 지혜로운 결정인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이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깨달을 수 있는 것이요, 먼저는 믿음의 본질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논쟁을 통해 우리는 믿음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겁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이방인들에게 율법의 짐을 지우는 것이 복음의 본질과는 맞지 않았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율법의 행위가 구원의 목적이 아니다, 구원에 이르는 것이 아니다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믿음을 구원을 얻겠다라는 본질을 굳게 지켰다는 것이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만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만이 구원에 이르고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것이다라는 것을. 이 본질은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지켜야 할 가장 중요한 구원과 믿음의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 그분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음을 인정하는 것이죠. 내가 잘나서, 내가 오래 믿어서, 내가 돈이 많아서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본질은 내가 예수님을 믿고 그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 아무 조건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신앙의 본질을 지키는 것은 때때로는 이 세상 살아갈 때 다른 사람들과 논쟁을 피할 수 없게 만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진리를 항상 믿고 굳게 지키며 나가야 될 거예요. 양보할 수 없는 부분이죠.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다는 걸. 다른 길은 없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을 굳게 양보하지 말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공동체 화합을 위해 양보해야 하는 것이 있어요. 예루살렘 회의에서 야고보는 이방인 신자들에게 율법 전체를 강요하는 대신에 최소한의 요구를 했어요. 이 정도는 양보해줘라. 음행하지 말고 우상인들에게 제사 드린 것들 먹지 말고 목매인 것들 먹지 말라. 최소한의 것은 너희들이 배려해줘라. 유대인들의 신자들을 위해서. 근데 우리도 신앙생활에서 때로는 우리의 자유를 제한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요? 내가 믿음이 좋다고 다른 사람도 믿음이 좋다는 것이 아니에요. 연약한 자들이 있어요. 내 행동으로 인해서 시험 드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는 괜찮은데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들을 위한 배려가 필요해요. 양보해야 되는 것이 있어요. 아니, 저 사람 저렇게? 저게 뭐 하는 짓이야? 라고 정죄하기보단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양보할 수 있다면 양보해 주는 겁니다. 간단한 예로 고춧가루를 더 넣냐 덜 넣냐. 여러분, 신앙생활에 아무 지장이 없어요. 많이 넣든 조금 넣든, 간을 세게 하든 덜 넣든 집에 가서 드시면 돼요. 근데 이거 가지고 교회 안에서 화합을 깬다? 잘못된 부분이죠. 내가 양보할 수 있는데. 이건 단 조그만 예예요. 우리 가운데서, 우리 공동체 안에서 화합을 깨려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희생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기꺼이 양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요? 예수님께서 낮아진 것이 바로 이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양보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얼마나 많이 양보하시고 겸손하시고 섬기셨습니까? 이러한 태도가 교회를 더욱 견고히 하고 아름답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믿음의 본질을 지키면서도 양보의 지혜를 실천했던 대표적인 신앙의 인물입니다. 그는 갈라디아서에서 믿음으로 의롭다 되는 진리를 강하게 강조하면서도 율법의 행위로 구원을 얻을 수 없다라고 분명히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고린도전서 9장에서 자신의 복음과 이방인의 신자들과 많은 사람을 구원하려는 마음으로 자신의 모든 권리를 기꺼이 양보할 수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어떻습니까? 내가 나 자유롭게 할 수 있어 하지만 더 많은 사람을 얻기 위해서 어떻게 돼요? 내가 더 낮아졌다는 거예요. 양보할 것을 더 많이 했다는 거예요. 진리에 대해서, 믿음에 대해서는 지켰지만 내가 버릴 것들은, 버릴 수 있는 이 세상의 것들은 다 버리고 오히려 섬겼다. 왜요? 더 많은 사람을 얻기 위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 양보할 것은 양보하되 지킬 것은 지키다. 우리 공동체를 위한 화합과 사랑을 위해서 때로는 우리가 스스로 자유를, 내가 의견을 낼 수 있고 내 주장을 낼 수 있지만 제한하고 다른 사람들의 연약함을 배려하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그 복음의 본질을 지키고, 이러한 태도가 교회를 더욱 견고히 하고 하나님 앞에서 이 세상 사람들 앞에서 더욱더 하나님께 칭찬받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자세가 아닐까요? 그러므로 우리 또한 우리 교회, 사랑하는 우리 교회를 더욱더 견고히 지키는 것, 이끌어가는 것, 바로 이 믿음의 본질을 지키는 것과 사랑으로 겸손히 섬기는 것이라는 것을 잊지 말고 오늘 하루도 그와 같이 지킬 것은 지키고 사랑하고 양보할 것을 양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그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왔음을 고백합니다. 이 믿음을 항상 지키고 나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시고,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그 반석 가운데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달려 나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시고, 또한 우리 교회를 더욱더 공동체가 하나 되게 하는 것, 내가 더욱더 다른 사람을 섬기고 연약한 자를 섬길 수 있는 그 배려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깊이 사랑하길 원하며 더욱 주님을 사랑하며 내 이웃을 사랑하며 내 교회를 공동체를 사랑할 수 있는 귀한 복된 발걸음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계속해서 기도하시다 돌아가시겠고요. 1000번째와 감사헌금 드린 손길 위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걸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